10년 동안 행복했습니다.
음, 네, 네,
10년 동안 행복했습니다. 제목입니다. 먹음직한 딸기가 한가득 들어있는 상자 위에 손편지 한 장이 눈에 딱 띄었어요.
예. 딸기 위에, 예, 예,
예, 딸기 위에. 10년을 살면서 덕분에 행복했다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뭐냐면 지난 3월 중순에 이사를 앞두고 있던 위층에 살던 이웃이 아래층에 딸기하고 같이 가지고 온 편지입니다.
네. 어,
손편지에는 그동안 시끄러웠을 텐데 배려와 이해 너무 고마웠다, 이런 인사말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아, 네, 네.
그분 얘기는 위층에 애들이 있어갖고 신경이 쓰였는지 과거에도 여러 번 과일을 건네줬대요.
애들,
이 위층에 사는 분이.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애들이 막 뛰니까 아래층한테 미안해서 수시로 아마 이제 그 과일 같은 거 뭐 이런 거 주고 이제 그랬던 모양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그래도 위층에서도 아래층을 충분히 배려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신경 쓰니까.
또 참아주는 아래층도 고맙고 배려하는 분이고, 저겁니다, 저거.
네. 예, 요 사진 나오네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분이 10년 동안 살았나 봐. 그리고 이사 가시면서 아래층에다 고맙다고 저렇게 딸기에다가 편지 써가지고 갖다 준 거예요.
아,
이거 요즘에 층간소음 관련돼 가지고 우리 정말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난리잖아요.
아이고, 살인사건 나잖아요. 살인사건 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이런 거 아래층에서 배려하고 이해해준, 10년 동안 이해해준 아래층 분이나 위에 살면서 항상 노심초사하면서 또 늘 고맙다고 뭐 가서 저 이렇게 인사하고, 그 얘기는 이 상하간에 아래 2층이 굉장히 서로 이해하고 배려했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네. 좋은 분들끼리 만난 거죠.
이렇게 돼야지 사고 안 나거든요.
네, 맞아요. 예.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누리꾼들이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훌륭한 인품이 느껴진다고 이렇게 흐뭇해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거 정말 기분 좋은 짧은 기사지만요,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기사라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한 겁니다.
위축은 애들이 많이 커서 나갔겠네. 10년 사셨으니까.
그렇죠. 다 커가지고 나간 거죠.
예, 애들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겠네.
예.
예, 예.
예, 다 커가지고 나가죠. 나중에 층간소음 관련돼서 살인사건 일어난 거 한번 제가 소개하겠습니다만은, 뭐 인천 그 경찰관이 도피했던 사건 말고도 뭐 여수 쪽에서 발생했던 사건, 그 청년이 가가지고 부부 다 살해하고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공격해갖고 중상 입힌 그런 사건도 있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맞아요. 예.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지나치게 민감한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리가 필요했던 사람이었던 걸 보여집니다.
네, 네.